사자성어 오리무중에 대해서 한자한자 풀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다섯 오입니다. 자세히 보면 숫자 5처럼 생기지 않았나요? 두 번째, 마을리입니다. 밭전과 흙토가 결합한 한자네요. 밭과 땅입니다. 밭과 땅이 있으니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네요. 마을을 의미합니다. 세 번째, 안개무는 비우, 힘쓸 무가 결합한 한자입니다. 연상은 비가 힘차게 내리려면 기본적으로 안개가 있어야겠지요 라고 느끼면 좋겠네요. 네 번째, 가운데 중은 사물의 중심을 꿰뚫었습니다. 그것도 가운데, 정중앙이에요. 오리무중을 직역하면 오리, 즉 2km나 되는 안개 속에 있다네요. 무슨 일에 대하여 방향이나 갈피를 잡을 수 없음을 이루는 말입니다. 핸드폰으로 시청하는 경우 가로로 회전 후 확대해서 보시길 추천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